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. 백이십삼. 위로의 천사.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. 결코 실망하지 마라. 겟세마니 동산의 예수님처럼 너희도 공포의 유혹에 시달린다. 그것을 아버지께 바쳐드리고 계속 신뢰하며 나아가거라. 너희 한 사람 한 사람 곁에 어느 때나 이 천상 엄마가 있다. 고통받는 너희를 도와주기 위해서, 그리고 너희가 심하게 버림받을 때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해서다. 온 교회가 너희와 함께 이 시련의 때를 살고 있다. 이러한 때를 내 아들 예수님의 대리자인 교황이 오늘도 겪고 있다. 그가 일찍이 이렇듯 온갖 공격을 받은 적이 없었건만 상당수의 사제들마저 그를 저버리고 있는 것이다. 엄마인 내가 교황에게는 위로의 천사이다. 너희를 통해 위로의 천사이니 내 소중한 아들들인 사제들의 사랑이 가득 담긴 티없는 내 성심의 잔을 그에게 주는 까닭이다. 그리하여 나를 통해 너희가 그의 위로가 된다. 그 후에 너희 모두가 겪을 큰 환난, 그 때문에 내가 너희를 오랫동안 준비시켜온 큰 환난이 올 것이다.